안녕하세요 여러분, 마니입니다. 봄꽃 구경을 하면 어김없이 윙윙 소리를 내며 찾아오던 꿀벌들. 그런데 요즘 벌을 보기 쉽지 않았는데요. 그냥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었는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꿀을 따러 나간 꿀벌들이 집으로 돌아오지 않고 사라져버렸기 때문이라는데요. 올해 1분기에만 약 78억 마리의 꿀벌이 실종되었고 피해 금액 또한 1천억 원 이상이 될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 많던 꿀벌들 도대체 어디로 사라져버린 걸까요? 오늘은 마니와 함께 꿀벌 실종 사건을 낱낱이 살펴보자고요. 한창 꿀을 수확할 시기인데 이상하게 양봉 농가들이 분주한 기색이 없습니다. 대신 텅 빈 벌통과 한숨소리가 가득합니다. 왜일까요? 꿀을 만들 벌들이 사라져 수확할 꿀이 없기 때문인데요. 올해 전체 꿀 생산량은 10년 전 대비 20% 수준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이러한 꿀벌 실종 사건이 올해 특수사항도 아니고 한국만의 문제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른바 벌집군집 붕괴 현상은 지난 2006년 미국에서 꿀과 꽃가루를 채집하러 나간 일벌 무리가 돌아오지 않은 일을 계기로 처음 학계에 보고되었는데요. 최초 보고 이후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한 비영리 단체의 조사에 따르면 유럽은 30%, 남아프리카 29%, 중국 13% 등 전 세계적으로 매년 약 45%의 꿀벌이 자취를 감추고 있다고 하는데 벌들은 도대체 왜 어디로 사라지는 것일까요? 대한민국 정부는 올해 꿀벌들의 실종을 방지하기 위해 전국 양봉농가를 대상으로 합동조사를 펼쳤는데요. 그 결과 대표적인 원인은 이상기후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9월과 10월에 발생한 이상저온 현상은 꿀벌들의 생존 활동에 어려운 환경을 조성한 데다 지난 겨울 나타난 이상고온 현상은 꿀벌들이 봄이 온 것으로 착각하기에 충분했죠. 때문에 11월과 12월에 일찍 활동을 나선 꿀벌들이 대규모 폐사를 했다고 합니다. 보통은 월동 시기 5에서 10% 정도로 일어나는 폐사율이 올해는 전국 15% 이상으로 조사됐습니다. 이상기후 현상은 꿀벌의 월동에 지장을 준 것도 모자라 꿀벌에겐 최악의 빌런인 해충과 말벌이 증가하는 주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꿀벌에겐 치명적인 해충, 꿀벌응애는 약 1mm 남짓한 작은 크기지만 꿀벌의 기생에 체액을 빨아먹고 급성마비와 날개의 기형을 일으키는 원인이 되죠. 이상기후로 인해 따뜻한 날씨가 계속되고 강수량이 증가하면서 꿀벌응애가 번식하기 좋은 환경이 된 겁니다. 개체수가 늘어나는 해충을 잡기 위해 살충제를 뿌렸는데 이마저도 꿀벌에게 독이 되었습니다. 꿀벌응애는 살충제에 내성이 생기면서 개체수가 증가한 반면 과도한 살충제에 노출된 꿀벌은 비행능력 상실, 기억력 감소로 꿀을 따러 갔다가 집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사라져버린 것이죠. 꿀벌을 잡아먹는 말벌의 개체 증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열대성 육식곤충인 등검은 말벌은 이상기후로 살기 좋은 기온이 유지되면서 점점 개체수가 늘어 2019년엔 우리나라 말벌 개체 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급기야 2021년에는 1,500억 원의 피해까지 입히기도 했죠. 이는 양봉업계 전체 생산량의 30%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규모입니다. 그런데 이런 말벌은 유인제나 유인 트랩으로도 잡기가 어려워 막대한 피해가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미세먼지와 대기오염, 전자파 등 다양한 요인들이 벌들의 실종 사건의 원인이 되기도 하지만 사실 명확한 원인은 밝혀진 바 없습니다.
벌집군집 붕괴 현상의 경우 꿀벌의 사체조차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원인 분석에 어려움이 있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이를 방지할 수 있는 정확한 대책을 찾기도 어려운 것이죠. 그렇다고 실종되는 꿀벌들을 바라보고만 있을 순 없습니다. 전 세계 각 국가는 물론 기업과 유명 인사들 또한 꿀벌 살리기 운동에 발벗고 나서고 있는 모습인데요. 할리우드 스타 안젤리나 졸리는 프랑스 화장품 브랜드 겔랑과 함께 2021년 5월 세계 벌의 날을 맞아 6만 마리의 꿀벌과 함께 촬영하면서 환경, 농업, 식량 문제 해결을 위해 꿀벌에 관심을 가지길 호소하였고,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스칼렛 요한슨, 제니퍼 가너, 모건 프리먼 등 유명 할리우드 배우들 또한 뒷마당 양봉 프로젝트에 참여하여 꿀벌 보호의 필요성을 알리는 데 동참했습니다. 미국에서는 하와이 토종벌 등 7종의 개체수가 급격히 줄어들자 생태계 파괴를 우려해 2016년 세계 최초로 꿀벌을 멸종위기종으로 지정했고, 유엔은 매년 5월 21일 세계 벌의 날로 정하여 꿀벌 실종 사건의 심각성을 알리고 있습니다. 또한 유럽연합은 2018년 4월 꿀벌의 생존을 심각하게 위협하는 것으로 알려진 네오니코티노이드 계열 살충제를 전면 금지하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해당 성분이 들어간 살충제를 사용한 농작물은 수입하지 않겠다고 강력하게 선언하기도 했죠. 글로벌 자동차 기업 역시 꿀벌 살리기 프로젝트에 앞장서고 있는데요. 포르쉐는 독일 본사 라이프치히 오프로드 주행 시험장 부지에서 300만 마리 꿀벌을 기르며 생산한 벌꿀을 판매해 얻은 수익금으로 꿀벌 보호를 위해 사용하고 있습니다. 벤틀리는 꿀벌이 좋아하는 나무와 들꽃 서식지를 조성하기도 했죠. 왜 이렇게 전 세계에서 꿀벌을 보호하고자 하는 움직임이 나타나는 것일까요? 혹자는 꿀벌 실종 사건을 두고 꿀 소비를 줄이면 되지 않나? 꿀 말고 설탕으로 대체하면 되지 라고 생각할 수 있을 텐데 말이에요. 바로 꿀벌의 실종이 인간에게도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인데요. 과학자들은 꿀벌이 멸종한다면 인간도 멸종할 수 있다고 강력하게 경고했고, 실질적으로 경제에 미치는 영향도 크다고 합니다. 다음 주에 꿀벌의 실종이 인류에 미치는 영향과 꿀벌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이상 마니였습니다.